You want orange or blue? 32 บาท สวัสดีค่ะ Where you going?
와다른, 와다른.
60 บาท
아, 여기서는 루루라고 하나봐. 루루라고 하지 않았어?
응.
루루루. 자기 이거. 야, 이거 타고 가는 30바트야? 저 뒤에 배 온다. 와, 근데 날씨 짱 좋아, 자기야. 봐봐. 이것 봐봐.
온 김에 2층?
온 김에 2층? 5분인데? 아, 사람들 한번 보고 어떻게 하실지. 다들 막 2층 올라가시네. 아, 30바트 이거 보여줘. 아. 와, 너무 흔들려. 와, 뜨거워.
พรานนก ผู้โดยสารสามารถไป วังหลัง ศิริราช ได้ที่ท่าเรือนี้ Next pier พรานนก Alight here for วังหลัง
아, 이쁘네. 조금 많이 더운 거 빼고는 괜찮아.
어?
좀 더운 거 빼고는 괜찮아.
내려갈래? 뽕 다 좋았으니까.
<laughs> 아니, 다 왔어.
어때?
벌써.
그냥 내려가 있자.
아, 벌써? 우리 너무 한국인 아니야?
พราน
아!
ท่าเรือต่อไป วัดอรุณ
아, 아, 들어가서 찍을 거야.
어?
들어가서 찍을 거야.
나 알려줘. 미안, 한 번 더 하래.
들어가서 찍을 거야.
들어가서 그래. 하고 싶은 거.
어. 아, 칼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찍을 수 있어. 와, 개쩐다.
아, 맨 끝이 안 나오네.
자기야, 보여? 저런 노력이 있어야 된다고. 저렇게 막 하나하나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
자기 저런 거 안 입었잖아.
아니, 근데 저런 노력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 봐봐, 봐봐. 저런 노력, 저런 노력. 와. 아, 우리도 같이 찍어달라자. 어, 우리도 찍어달라자. 우리도 찍어달라 그러자. 어때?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들었을까? 진짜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그게 됐을까? 그치?
어땠을까?
어땠을까? 자기야. 아, 이거를 주셨어. 조금이라도 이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파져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도 무조건 덮으라고 주셨어요. 개더워요. 토할 것 같아.
그래도
근데 날씨는 진짜 예뻐. 얼굴이 다 익었네. 와, 짱 더워, 짱 더워. 우리는 왓아룬. 이제 내정거장 아이콘시암. 왓아룬 캐리. 아, 날씨 진짜 좋다. 아, 크리스마스여서 크리스마스 그것도 찍을 수 있어.
여기도 크리스마스가 있어?
원래 12월 25일은 다 크리스마스야.
ไอคอนสยาม ไอคอน สยาม สำหรับผู้ โดยสาร ที่จะขึ้น ท่าเรือ นี้ กรุณาเตรียมตัวรอบริเวณด้านท้าย เรือ iconsiam iconsiam For passengers alighting here, please stand by at the exit.
저기 보이지? 안에 트리도 있고 저기도 있어. 봐봐, 보이지? 저 트리 있고. 크리스마스 시즌이어서 있어.
โปรดใช้ความ
<laughs> 아, 창피해.
<laughs>
구경해봐도 돼?
여기가 쑥시암.
이게 비싼 건 모르겠는데? 이게 뭔지 알아?
어, 수세미.
뭔데? 어, 맞아.
당연한 걸 왜 물어보지? 정말 바보 같아.
모르는 줄 알았어? 자기는 바보라서.
너가 바보야.
너 진짜 바보라서.
너가 진짜 바보잖아.
너 진짜 짱바보.
넌 진짜 바보. 귀엽다. 그래, 이런 수산시장 같은 게 엄청 똑같이 되어 있어, 자기야. 그래서 저기 말린 것도 있어. 이거 나 시원한 시원한 주스 자기 원하는.
너무 용량이 커.
조그만한 거 앞에 있어. 그리고 망고 시원한 것도 여긴 있어. 여기는 실내니까.
먹어볼래?
한 바퀴 돌려보고 할까? 이거 진짜 맛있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망고팝. 그러니까 여기가 더 비싸지.
훨씬 비싸다.
백화점 같은 건 백화점이니까.
팟타이 먹고 싶어, 팟타이.
팟타이 있어.
팟타이 먹자, 우리.
그래. 우와, 크리스마스 트리 엄청 커.
우와, 이거 봐. 이거.
우리 이거 먹을까? 맛있겠다. 뭔가 이렇게 해서 먹어주는 건데. 우와. 근데 여기 악어 많아. 여기 두리안 있다. 두리안 비싸.
아우.
여기 꼬치도 있어, 자기야.
자기야, 이게 분명히 비싼 가격은 아닌데.
어? 우리가 너무 싼 곳에서 먹어서 비싼 거야.
그거 우리 먹자. 그거야. 오늘 날짜로 먹을래, 자기?
이거 엄청 큰 새우튀김이야, 자기야. 일단 한 바퀴 돌고 보자. 이 오렌지 주스를 많이 먹어, 사람들이. 직접 착즙한 주스거든.
자기가 좋아하는 거다.
어.
마늘.
근데 이건 좀 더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닌가? 다 똑같나? 그런가? 저기 새우도 있다.
아니, 팟타이 먹고 싶다니까.
팟타이?
야!
응. 알았어. 나도 먹어보고 싶은 거를 나도 골라야 될 거 아니야. 자기 골랐잖아.
비싼 거잖아.
그렇다면 미안.
제대로 사과해.
I'm so sorry.
안 먹는데 말이야.
이걸로.
어.
와. 너무 큰데?
아, 가벼우니까 넣어놓자.
근데 이게 300바트인 게 말이 안 돼.
여기 양념 다 묻었다, 야. <laughs> 가방에. 왜? 진짜?
아니, 너무 저렴하지 않아? 엄청 큰데?
응. 추가도 너. 한국에서 먹으려면 얼마냐, 이게?
한 4만 원 되지 않을까?
튀겼으니까 그냥 먹으면 되겠지?
불전? 불전.
음?
네.
어때?
맛있어.
자기는 팟타이 스타일이야.
아까 맛있다고 저거 다 먹었어. 나 볶음면 좋아.
나 진짜 길다. 이건 어떻게 먹어야 돼? 그냥 먹어도 돼.
빼빼로처럼.
빼빼로처럼?
응?
오!
이거 파파야 얼마인지 알아요?
에?
120원.
일단 한층 올라가 보고. 아, 뭐, 여기서 할 게 없다.
아니,
야, 양 많다. 5개나 있어.
행복해? 아니, 진짜 해산물 좋아한다.
자기 씨랑 있을 때 못 먹어.
애플 스토어가 이렇게 크다는데. 여기 안에서 본 바깥 풍경이래. 어, 봐봐. 여기 바로 밑에 어디야?
맘만 먹여.
이거 다 뜯어 먹을 수 있어?
아니, 그냥 살만 조금만 진짜, 진짜 조금만.
소리 안 나고.
어때?
그냥 그래.
관리만 잘 되면.
말도 안 돼.
너무 이상 말해줄까?
말해봐.
태국에 가면 얼마 남았어?
몰라.
얼마 남았어? 그래서 말해봐.
한 30?
30?
아니야?
아, 한 번 더 계산해.
25.
22.
진짜?
어.
우리 못 썼는데 22야?
기분 좋아졌지롱.
아, 깜짝이야, 자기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기분 좋아졌지?
아유. 사트라뮤 밀크티. 아, 초점이 됐다. 올. 초점 진짜 안 잡히는데. 오.
공차랑 비슷한데 더 진한데 타피오카 펄이 너무 흐물흐물해요. 이렇게 보면 대충 아시겠지만 너무 쫄깃한 맛이 없다. 근데 60바트면 사 먹을 만하다. 한 2,000원?
여기 위에 앉아 있어.
하나당? 아, 키로당이네.
근데 그때 확실한 건 품질이 다시 만져볼래?
와, 진짜, 진짜 애기 엉덩이 같아.
품질은 진짜 좋다. 아, 성댕이?
어, 애영 같아.
애형? 자기야. 진짜
자기야, 너 진짜 7살도 아니고 왜 다 만져봐?
호기심이 많은 아이니까.
<laughs> 만져보지 말라고.
계란은 확실히 싸구나.
어. 아, 이런 거 파는 거다.
8바트?
어.
편의점보다 삐또이또한.
똑같아. 우리나라에 없는 거야? 선물.
이건 어디서 산 거야?
몰라.
이건 우리나라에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우리나라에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어.
3.7도야? 아, 13%. 알코올 13이네. 아, 이거다, 자기야. 아, 잠시만. 이건가? 이건가, 이거가 태국 술이거든?
어.
근데 이거를 하이볼처럼 먹으면 이게 진짜 맛있어. 뒤끝도 없고 너무 깔끔하고 진짜 맛있다는 거야.
이거?
근데 찾아봐야 돼.
싸다. 싸다.
엄청 싸. 백종원 위스키야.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 했어. 이게 꿀.
이게 아까 얼마였지?
이것도 왕실이 잡힌 거고.
690?
이거? 이거 690.
690이 얼마지?
너무 많아, 볼게. 여기도 다 그거잖아. 망고.
Hello.
아, 이게 저거다.
85 บาท one box.
아, 망고 코코넛. 이게 진짜 유명한데. 일단 쿤나라는 제품이 있는데 쿤나가 진짜 유명해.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 근데 이게 진짜 맛있대. 망고에 초콜릿 발린 그거거든?
근데 있잖아.
아니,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사면은 인센티브가 있어?
어, 그런 것 같아.
그럼 이거 놓고 여기 살까? 왜냐면 저기는 그냥 진열돼 있었던 거잖아. 어때?
그럼 그걸 물어봐 한번. 내가 여기서 사면 너한테 인센티브가 주니?
너무 거만해 보이지 않아?
<laughs> 그런가?
한번 자기가 물어볼래?
여기서 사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 그런가?
그러니까.
아니면 그냥 우리 그냥 사자.
이걸로 사?
그래.
그냥 이렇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어차피 똑같은 거 사는데.
아니, 근데 그걸 좀 물어보는 게 거만하다고 생각을 하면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이게
그렇지 않아?
약간.
근데
그냥 돌면서 그냥 두고 오자. 그냥 두고 나 그게 뭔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그냥.
저기서 사는 게 더.
왜냐면 저기 사람이 아무도 없었잖아. 호갱하는 사람이.
그러면 저기서 사고 가면서 놔. 그럼 되잖아.
자기 진짜 똑똑하다.
그렇구나. 이거 사.
이걸로?
아, 이거 해.
이거 두 개. 똑같은 거잖아.
응. 두 개 해.
무게 똑같나? 아, 뭐, thank you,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봐봐.
저기서 이렇게 하는 게 뭐가 있나 봐.
이게 있어, 있어.
그니까 더 주고 이런가 보다. 잘했어, 잘했어.
근데 있잖아.
말씀해보세요.
이거 딱 가.
근데 저기도 사람이 있을 것 같아. <laughs>
<laughs>
너 왜 다시 넣는 거야? 막 이러면서.
Hey, what are you doing?
뭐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이거 자기가 다 해드릴까?
불닭떡볶이.
잠깐만. 근데 무게가 다른 거 아니야? 응? 한번 이렇게 들어봐. 이렇게 들어봐.
똑같아.
아, 그래요? <laughs>
야, 그리고 앞에 5 free 5라 써있잖아, 똑같이.
알겠어. <laughs>
<laughs> 바보가. 아, 파스타면 진짜 많다. 좋겠다. 우리나라는 파스타면이 없는데. 여긴 두꺼운 면도 없구나. 두꺼운 면을 잘 안 드시나? 이게 제일 두껍네.
될 것 같다.
잘했죠?
이건 서비스라고?
서비스. 이거 아니야.
네, 계산하라고 하면 어떡해?
그냥 해주는 거야. 아, 이거다. 이거 진짜 맛있다는데. 이거 진짜 맛있대. 이게 트러플 감자칩인데.
아, 그 편의점에서 팔아. 지금.
이거, 아니, 이게 이준혁이 진짜 좋아하는 감자칩이야. 이거는 이거 사야 돼.
잘생기네?
이게 진짜 맛있다고 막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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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얘가 트러플이 진짜 유명한가 봐. 여기 트러플 여기도 있어, 트러플. <gasps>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고급지긴 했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139바트야.
비행기에서 못 먹어?
139야. 아싸, 신난다. 비행기에서 뭐.
하나밖에 안 사?
내 것만 다른 건데, 일단.
그래?
자기 씨 안 먹을 거잖아.
나 사줘, 나도.
뭘 사줘야?
<laughs> 사줘.
아니, 누구세요?
사줘. 일로 와봐,
아, 조그맣게 되어 있네. 소분해서 먹을 수 있는 거다.
550바트.
15g씩. 1000바트 아니야?
두 개가 뭔 차이야? 똑같은데? 그게 550이고 옆이 1000이네?
아, 어떻게 난 것 같아, 자기는?
나 저 550이 나는 회사 사람들은 좀 더 이득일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게 639잖아.
어.
얼마 차이가 안 난다 이 말이지. 그니까 똑같아. 더 큰 거 주냐 조그마한 거 주냐야.
아니, 걔 있잖아. 어? 650 바트인 거야? 이게? 세일 650.
아니
봐봐. 세일 650.
아니지. 1650바트에서 내가 1000바트를 팔고 있다. 너는 세이브다.
아, 세일 650.
650은. 세이브 저장이 되었다.
아, 근데 그러면 이게 30개?
You take only two.
어?
You
어.
아, 4개를 사야 되는 거야?
아, 4개를 사야 되는 거야?
펄?
아, 그럼 이거 다 드려?
아, 다시 드려, 드려.
아, 어, 써. 아, 똑같아서.
어. 어떻게 알고 봤대?
괜히, 이거 괜히 신경 써주려다가.
이상한 사람 됐네.
어. 어떻게 할까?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고민이네. 나 지금 극한의 효율을 뽑으려고 하는 거야. 자기는 30팩.
저게 몇 팩이 있냐? 30팩이 있는 거야. 30팩에 1000이야.
어.
근데 너무 작아. 근데 이게 더 저렴해. 이걸로 해.
저렴한 건 저거지.
30이잖아. 근데 20만 하고 싶다며 너 자기는. 10개가 필요 없는 거잖아. 자기도 안 먹고.
응.
근데 굳이?
음.
됐어?
음.
은근히 한국 과자가 많단 말이야. 무슨 일이야? 초코하임? 은근히 한국 과자가 많아.
어?
은근히 한국 과자가 많아. 뒤에 뽀또도 있었고 초코하임도 있었어. 이거 찾아봐, 자기씨. 백종원 태국 술 치면 바로 나올 거야. 아, 리젠시. 맞아, 리젠시야.
갤럭시인데 이거?
아니, <laughs> 갤럭시는 그거 말고 리젠시가 따로 있을 거야.
민시?
그러니까 그 생김새를 보면 되지 않을까? 아, 진짜? 품절 사태래.
그러니까 여기서 살 수 있으면 사는 게 낫네.
아, 그러니까 어디서 있으면 사는 게 낫네. 품절이래. 품절 사태래.
340, 45바트?
아, 리젠시 진짜 맛있는데. 아니, 내가 먹어본 것 좀 얘기하네. 그리고 거기서 봤을 때 엄청 맛있다 했어, 사람들이. 나 꼭 먹어야지 생각했는데. 아,
갤럭시?
그러네. 완전 똑같이 만들었네. 잠시만. 리젠시는 어떻게 생겼다고? 한 번만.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
아, 진짜네.
자기 속을 뻔했잖아 지금.
나도 속을 뻔했어. 아, 나 저런 느낌이었는데. 딴 데 가면 무조건 이렇게 보면 챙겨야겠다. 좀 더 앞에 보면 되지 않을까? 아니면 여쭤봐. 아, 없대. 헤헤.
근데 너무 가자마자 리젠씨 이런 거 아니야? 리젠씨, 리젠씨.
원래 이렇게 간단한 언어로도 통하는 어?
통하는 그게 바로 태국.
형제 같은 나라. 태국.
<laughs>
<laughs> 그건 태국.
그건 바로 태국. 다음에 보면 사자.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네.
아니 왜 이렇게 미련이야?
아니 그래도 그 엄마한테 망고 정도 맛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엄마, 나 회사 사람들.
어.
쿤나가 좋아, 쿤나가. 자기 부르자.
아휴. 어.
자기 부르자. <laughs>
이거.
콘칩 같은 <laughs> 어머니 아버지한테 콘칩 35 들고 다닌다고.
ก็คือเขา ดูมา ตั้งแต่แบบอายุเท่านั้นเท่านี้เท่านี้อะไรเงี้ยว่าเป็นยังไง ว่าตอนเด็ก
진짜 많이 샀다. 3천 얼마?
3,400바트인가?
미쳤나봐.